문제에 대한 신앙적 인식이란 제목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수많은 문제에 직면하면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어떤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갖가지 문제는 거기에 반응하는 태도 여하에 따라서 해로운 것이 되기도 하고 이로운 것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문제를 지혜롭게 대응하는 태도입니다. 성경은 문제를 지혜롭게 대응하는 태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대응 태도는 그 문제에 대한 인식이나 그 문제를 보는 시각에 관련됩니다. 문제에 대하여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접근하고 반응할 것인가에 관하여 교훈하는 말씀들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범적 사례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매우 인상 깊고 감동적인 이야기 셋을 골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문제를 바라보고 인식하며 반응하는 태도가 특별합니다. 첫째는 당면한 문제가 기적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게 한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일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를 하고 살았기 때문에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대하여 비교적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셈인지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인도하셨습니다. 잘 알려져 있고 용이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닌 홍해로 가는 광야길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빛을 비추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들이 돌아가서 비하히롯 근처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였으니 바로가 너희 뒤를 추격할 것이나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를 통하여 영광을 얻을 것이며 애굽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백성들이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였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넘실대고 좌우에는 고원지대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행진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정황이 애굽의 수비대를 통하여 애굽 왕에게 전하여졌습니다. 그러자 바로와 대신들의 마음이 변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을 떠나도록 허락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엄청난 노동력을 상실하고 나니 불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어찌 이렇게 하여 우리를 섬기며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을 보내었는가 하였습니다. 드디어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사로잡아 오기 위하여 특별 병거 600대와 모든 병거들과 마병들과 군사들을 이끌고 추격하였습니다. 저 멀리 먼지가 자욱하게 일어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은 무슨 일인가 하여 바라보았습니다. 조금 있으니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애굽 군대였습니다. 질풍노도와 같이 밀어닥치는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앞에는 창일한 바다가 가로막아 있고 좌우에는 높은 언덕이 버티고 있으며 뒤에는 추격하는 애굽 군대인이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실로 진퇴양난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부르짖고 모세에게 원망의 말을 퍼부었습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데리고 나와 이 광야에서 죽게 합니까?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어 우리에게 이렇게 합니까? 우리가 애굽에서 이미 당신에게 한 말이 우리를 내버려 두어 애굽 사람들을 섬기게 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더 낫겠노라. 모세는 백성들에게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너는 지팡이를 들고 너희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바다를 갈라지게 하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니 바다가 갈라져서 바다 가운데 길이 열렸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다 가운데 열린 길로 건너갔습니다. 이를 본 애굽 군대가 뒤따랐으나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대로 손을 내밀자 바다가 원래대로 회복되어 애굽 군대가 모두 수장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에서 배워야 할 것은 문제를 대응하는 모세의 태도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외친 말은 그가 문제에 반응하는 태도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너희는 두려워 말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두려움이 엄습하게 됩니다. 가만히 서 있으라고 하였습니다. 곤경에 처하면 당황하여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두려움을 제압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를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이 생겨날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잠시 동안이라도 안심을 시키려고 근거 없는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신 이유는 그들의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가나안으로 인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하든지 애굽 군대를 물리치실 것이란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애굽을 떠나 행진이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고하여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들이 돌아가서 비하히롯 근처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였으니 바로가 너희 뒤를 추격할 것이나 나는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를 통하여 영광을 얻을 것이며 애굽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 두 가지 사실로 인하여 지금 당면한 문제는 변덕이 심한 바로와 강한 군대라는 문제를 일시에 제거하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인식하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라고 담대하고 확신에 찬 의지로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당면한 문제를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의 손길을 보게 되는 기회라고 인식하는 모세의 태도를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는 당면한 문제가 밥이 되게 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을 떠난 지 1년 7개월이 되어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곳은 시나이 반도 북부와 가나안 땅의 최남단 지역의 경계선에 위치한 최대의 오아시스 지대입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각 지파 대표를 12명을 택하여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12명의 정탐꾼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샅샅이 탐지하고 돌아왔습니다. 학수고대하는 백성들에게 그들이 정탐 보고를 하였습니다. 12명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가나안 땅을 악평하였습니다. 그 땅이 거칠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포도 한 송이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끼어 메고 왔으며 석류와 무화과를 가져왔습니다. 그토록 기름진 땅을 원주민들이 쉽게 빼앗기지 않을 것이고 그 땅을 탐내는 이웃 나라들과의 전쟁이 끊이지 아니할 것이므로 그곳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땅에 사는 백성은 강하고 성읍들은 요새화되고 매우 컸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에 승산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신장이 장대한 거인들을 보니 우리를 마치 메뚜기 같이 여겨졌다고 말했습니다. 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이 크게 낙담했습니다. 소리를 높여 부르짖고 통곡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습니다. 만약 그들과 싸웠다가는 이스라엘 장정들은 모두 죽게 되고 여자와 어린 아이들은 포로가 될 것이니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고 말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려고 그들 앞에서 옷을 찢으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아주 좋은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좋게 여기신다면 우리를 그 땅으로 데려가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열정탕꾼은 가나안 원주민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하였으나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원주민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그들이 당면한 문제를 인식하는 태도가 전혀 달랐습니다. 열정탕꾼이 이처럼 가나안 원주민들을 두려워한 근본 원인은 그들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간구하는 데 있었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밥이라고 말한 이유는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 정탐꾼을 처벌하시고 당시 20세 이상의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그날부터 38년의 광야 생활에서 죽게 하였습니다. 38년이 지난 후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였습니다. 과연 가나안의 성읍과 백성은 여호수아와 갈렙 앞에 차려놓은 밥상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여호와를 거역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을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메시지는 여호수아 갈렙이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반응하는가를 선명하게 드러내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믿고 당면한 문제를 밥으로 인식하는 여호수아 갈렙의 태도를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당면한 문제가 꿀통이 되게 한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분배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아직 국가의 형태를 갖추지 못했고 통치하는 왕도 없었습니다. 각 지파의 자율성이 많이 주어진 느슨한 지파 동맹의 형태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민족이 왕국을 세울 때까지는 군사적, 정치적 지도자로서 영웅적 구조자로 활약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사사라고 부릅니다. 그들의 직무는 일시적인 것으로 왕조와 같은 권력의 계승도 없었습니다. 사사들이 활동했던 기간은 약 400년이나 되었고 12명의 사사가 활약했습니다. 삼손도 이러한 사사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삼손은 출생에 있어서 보통 사람과 구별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삼손의 부모에게 찾아와서 장차 이스라엘의 사사가 될 아들을 낳게 될 것을 예고해 주셨습니다. 그래야 출생한 아이가 삼손입니다. 장성하게 된 삼손이 어느 날 딤나라고 부르는 마을로 내려갔으면 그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난데없이 사자 한 마리가 소리치며 달려드는 것이었습니다. 대체로 포도원은 마을에서 다소 떨어진 곳에 있었고 그 근처에는 야생 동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짐승들을 잡아먹기 위해 사자 같은 맹수도 출몰하였습니다.
성경에 어린 사자라고 했는데 이런 새끼 사자라는 뜻이 아니라 젊은 사자라는 뜻입니다. 힘세고 용맹스러운 사자입니다. 삼손은 당황하거나 도망하지 않고 당당하게 사자와 겨루었습니다. 삼손은 사자를 마치 염소 새끼를 찢을 같이 찢어 죽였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지 여러 날 후 삼손이 다시 그 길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가 죽인 사자 생각이 나서 사자의 죽음이 있는 곳에 가보니 신기하게도 사자의 몸에 벌떼가 윙거리고 거기에 벌이 꿀을 쳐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팔레스틴 지역 특유의 뜨거운 햇살과 건조한 바람으로 살과 내장을 짐승들이 먹어치운 가죽과 뼈는 바싹 마른 상태가 되었고 거기에 벌들이 집을 만든 것입니다. 삼손은 그 꿀을 취하여 먹고 부모님께 갖다 드렸습니다. 이러한 사건 기록에서 문제를 대응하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삼손이 포도원으로 가는 길목에서 사자를 만나서 싸우게 된 것에는 신령한 교훈이 있습니다. 포도원으로 가는 길목에 사자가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심은 특별한 포도나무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장 1절에 보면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하였습니다. 여기에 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시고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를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그 가지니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는 예수께서 성도들을 포도원에서 일하는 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도원은 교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 포도원으로 가는 길에서 소리를 지른 사자는 성도의 영적 진보와 성장을 방해하는 세력입니다. 성도의 포도원 중심의 생활, 달리 말하여 교회 중심의 생활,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 중심의 생활을 하려고 하면 언제나 이를 훼방하는 세력에 부딪힙니다. 교회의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하고 전도활동에 적극 힘쓰고 예배에 부지런히 참여하려고 하면 이를 훼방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에베소 6장에 기록되기를 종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사탄은 성도 가운데서도 교회 봉사활동에 열심인 사람, 전도 활동에 힘쓰는 사람, 예배에 부지런히 참여하는 사람을 싫어하며 훼방합니다. 마귀의 공격수단은 매우 다양합니다. 각종 이단 사설로 미혹하고 유린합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가르침은 이단 사설입니다. 예수님을 여러 구세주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가르침은 이단 사설입니다. 천국의 실제를 부정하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을 신앙의 목적이라고 하는 가르침은 이단 사설입니다. 사람을 쓰러뜨리고 순간적으로 치아를 금으로 변화시킨다고 하는 자는 이단 사이비입니다. 성경의 일부분만 영감된 것이라고 하는 가르침은 이단 사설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연도와 날짜를 안다고 하는 가르침은 이단 사설입니다. 사람을 신격화하는 자는 이단입니다. 이 세상 것들이 신앙생활을 등한히 하도록 유혹합니다. 요한일서 2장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였습니다. 핍박을 받아 실족하도록 합니다. 질병으로 인한 고통, 인간관계에서의 상처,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경제적 곤란 등이 있을 때 낙심하여 신앙생활에서 멀어지도록 충동합니다. 삼손은 젊은 사자가 나타나 으르렁거리며 달려드는 것을 보고 정면으로 맞서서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듯이 갈기갈기 찢었습니다. 갖가지 문제를 통하여 공격하는 우는 사자 같은 마귀를 우리가 담대하게 응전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하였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에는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의 승리한 삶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사람들의 죄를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우리가 당면한 문제에 대한 지혜로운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염려하고 걱정하기보다 기도해야 합니다. 감사하고 찬송하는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시편기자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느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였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위하여 내가 오리어 찬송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로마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하였습니다. 성령께 의지하는 대응 방법이 있습니다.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음같이 찢었습니다. 삼손이 여러 날 후에 그곳을 다시 지나가는데 전날 죽인 사자의 죽음을 보니 사자의 죽음에 벌떼들이 있고 꿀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삼손은 손으로 꿀을 떼어내어 먹었습니다. 삼손은 그 꿀을 가져다가 부모님께 드렸습니다. 사자의 죽음에서 꿀이 나왔습니다. 새나 짐승들이 사자의 죽음에서 살을 뜯어가 버리고 뼈와 가죽뿐인 그곳에 벌들이 꿀을 쳐놓았습니다. 삼손을 위협하고 질도를 막은 사자가 오히려 꿀을 제공하는 꿀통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사자와 싸워 이긴 결과입니다. 이와 같이 문제를 지혜롭게 대응하여 이긴 자에게는 유익한 결과가 생겨납니다. 우리가 유혹과 핍박과 환난을 이기면 결국 환난이 복으로, 고난이 영광으로, 역경이 발전의 계기로 변화되어 다가옵니다. 로마서 5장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에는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0장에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발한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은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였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이라는 특별한 신분을 가졌습니다. 나실인으로 번역된 성경 원어는 성별된, 동원된, 구별하다는 뜻의 히브리어 나자르에서 유래된 것으로 히브리어로 나지르입니다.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 자를 가리켜 하는 말입니다. 나실인으로서의 삼손은 오늘날 성도의 모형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주권적으로 특정하여 나실인이 되게 하셨듯이 성도들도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아 성별되었습니다. 성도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뜻은 하나님께 구별되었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입었고 하나님을 위하여 구별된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진보와 성장을 막는 어떠한 문제라도 두려워 말며 담대히 응전하십시오. 삼손의 사자의 죽음에서 꿀을 취하였듯이 여러분이 이겨낸 문제들은 여러모로 유익을 얻게 하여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도 얻게 할 것입니다. 문제가 꿀통이 될 수 있다는 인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도 당면한 문제가 기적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고, 당면한 문제가 밥이 되게 하며, 당면한 문제가 꿀통이 되게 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많이 만날 때 이 문제에 대한 어떠한 인식을 가질 것인가, 어떤 시각을 가질 것인가를 오늘 배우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앞서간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을 본받게 하여 주소서. 문제를 저희들이 지혜롭게 잘 대응함으로 문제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기적을 행하는 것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문제가 우리 밥이 되고 우리에게 꿀을 담은 그릇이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런 간증들을 많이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